자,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스트레인저입니다. 아, 이거 오늘 근데 이거 첫, 첫 번째 상대부터 이거 장난 아닌데? <laughs> 아, 그냥 기에서 눌려버리네? 아, 미쳐버리겠다. 쫄았어요, 승률 보고 지금. 아, 나 이거 제프리 완전 초고수랑 지금. 아, 그냥 쫄아버렸어, 승률 보고 내가.
Round two. Ready, go!
야, 이거 한 번이라도 이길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예? 어? 저걸 풀어? 야, 지금 노리고 잡았는데 저걸 푸네?
Round three. Ready, go!
어? 아. 으이씨, 바로 치고. 오케이. 한 번이라도 이겨봅시다.
Round four.
저분 쩌는 분이야.
Ready, go!
아주 제프리의 그 뭐야, 직업인 어부로 설정해놨잖아요. 으쌰. 아팔킥. 오! 저기서 저게 바로 돼? 오, 갑자기 잘하네? 잘하는 게 아니라 원래 저분이 잘하는 거지. 아, 나. 아, 방금 그래도 한 라운드 이길 수, 이길 수, 이길 수 있었는데. 어. 어, 뭐야? 어? 아. 저렇게 나올 줄 몰랐다.
I'm the world's strongest!
아, 육백육십육 승. 어부.
Round one. Ready, go!
오늘 그 제프리 명인한테 오늘 참교육 당하겠네요. 다 알고 있어. 어. 자, 아, 족발 캐면 족발 장소만 맞아주지. 아, 지금 제가 아, 분위기로 보나 지금 그냥 심리전으로 지금 쫄아 있는 것 같아요. 아, 나 쫄아 있어 지금. 오, 또 내가 하던 걸 내가 당하니까 또 기분 째지는구만. 아, 잘못 걸렸어.
Round three. Ready, go!
겨우 한 번 이겼네요. 아,
Round four. Ready, go!
오, 반 달았어? 아, 가차 없구만. 요거는 제가 아, 심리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아, 모든 것에서 졌다고 보면 됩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아, 사라 브라이언트만입니다. 아, 첫 판에 그 제프리의 충격이 좀 있네요. 드디어 승률이 오십 퍼센트로 내려왔어요.
This'll hurt you more than it hurts me.
You'll enjoy this, trust me. Ready?
Round one. Ready, go!
자, 한번 다시 해볼까? 어? 지금 낚인 거야? 어, 이거 퍼펙트 찍겠는데? 퍼펙트은 면했어요. 예. 아, 신기하게 이겼네요, 지금. <laughs> 역시 저리가 킥. 어, 방문 열어 킥은 역시 파워가 상당합니다.
어, 저 뭐지? 어? 오! 어, 이거 뭐야? 어, 패턴 좀 특이한데? 완전 말렸는데 방금? 야. 자, 덤벼. 오, 뭐야? 아. 어, 뭐야. 이런 거 자주 쓰죠, 저. <laughs> 야. 어려운데? 좋아. 여기까지 좋아. 으이씨야. 어? 딱 멋지게 잡으면서 끝내려고 그랬는데. 어? 아. 위험하다.
Round five. Ready, go!
이제 반 날라갔고요. 자, 찍어주고. 어? 저리가 킥 한 번 했는데? 어? 아니, 내가 큰일 났다. 어? 밑으로 쓸 것 같았어. 자, 사라다 아쉬워서 한 판 더 하게 될 겁니다. 제가 잘 말렸거든요, 저기 심리전에. 어, 그냥 가네? 자, 세 번째 매치. 카게마루네요. 단위 인정전이면 난가 카겐가? 저도 상대를 심리, 심리적으로 궁지에 몰아보고 싶어요. 어. 어, 왜 초반에 그걸 다 맞아주지?
오, 느낌이 이건 제가 이긴 것 같네요. 예, 느낌이 그래요. 으아!
Knockout!
보니까 저분도 약간 막 누르는 스타일 같은데.
Round three. Ready, go!
오! 으아! 족발킥? 예, 문 열어 킥은 역시 강력합니다. 자, 네 번째 매치인가요? 다섯 번째인가요? 아, 이거 매치 한번 걸리기가 좀 오랜 시간이 걸리네요. 근데 삼백십오 승이야. 좋아. 저분 고수입니다잉? 오! 고수야, 고수.
Round two. Ready, go!
으아! 흐아! 어? 뭐야? 아니, 뭐, 내가 좀 심리적으로 이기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앉아 약손은 어, 그 내가 할 게 없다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저거밖에 누를, 누를 그게 없어요. 어, 뭐야? Alright. 또 열라, 열라 달겠구만, 에너지. 야, 이 아저씨, 계획이 있는 아저씨예요, 지금. 이걸 내가 지금 시나리오대로 다 맞아줬어. 이럴 땐 앉아 약손밖에 없다. 어, 나 말려, 말렸다, 지금.
아, 말렸어, 말렸어. 아, 이거는 한 번 더 해보긴 하는데 질 거예요, 아마. 아, 저분 패턴 나도 모르겠는데. 아, 뭐 하긴 뭐 제가 랭크를 혼자 하다 보니까 아, 아직 경험은 부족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나? 아니, 진정 그게 없는 거야? 자, 와, 아, 딸피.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막 누르는 수밖에 없나? 아니, 미치겠다. 졌다. <laughs> 아, 나 진짜. 아, 야, 이거 되게 무서운 캐릭이었네. 맹자가 이십오인가 봐요, 레벨이. 아키라입니다. 이게 한 다섯 번째인가요, 게임이? 아, 다섯 번째로 그냥 외울게요. 아, 나 아키라 진짜 싫어. 아, 이게 아닌데.
뭐야 이거? 어? 차 대박이네. 이거 또 진 것 같습니다. 아, 졌다고 자꾸 하니까 이게 자꾸 내가 미리 이렇게 포기해버리면 안 되는데. 대충 보니까 자주 서 있는 분이야. 어, 대충 알겠어. 아니 뭐야? 일단 이문정충과 이문을 매기고 횡이동을 바로 하시는 거는 내가 알, 눈치를 까겠는데 까면 뭐합니까? 대안이 없는데 지금. <laughs> 다시 한번 이거, 야, 어려워졌어요. 아, 그래도 아키라한테 지긴 싫다. 아, 예전부터 무결점 캐릭이라. 아니 왜, 아니 허점 없는 거야? 아니 이문이, 이문정추 저거 뭐야? 앞으로 두 번 손이 허점이 없는 거냐고요? 어, 저거 저거 원래 한번 맞고 밑으로 펀치나 뭐 걸로 벗어나야 되는데? 미치겠네. 아니 아니 여러분 이거 봐봐요. 이게 지금 저거 하고 내가 할 게 없어. 어, 그 말이 안 되잖아 지금. 응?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좋아, 그래 이거였구나. 아, 나 그냥 뭔가 뭔가 뻥 뚫린다.
두 번 해요. 앞으로 두 번. 왜 안 해? <laughs> 어? 앞으로 두 번 하시오. 그래, 저거. 아, 오늘 대충 뭐 아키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맞으면서 좀 느꼈는데, 아, 다음에 좀 일단 배웠어요. 자, 다음은, 다음은 누구일까? 호영권. 아, 호영권, 호영권. 라우네요. 이거 제프리 스테이지인가? 자, 라우하고 진짜 해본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얼마가 안 되나, 그, 대전 경험이 별로 없죠. 흐아! 자, 이렇게 당하는 것보다 빨리 기상하지 않으면. 자, 오! 아, 너무, <laughs> 너무 그 문 열어 킥을 너무 썼네. 오! 좋아! 자, 요거는 느낌상 느낌이 오죠? 이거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예? 제가 이길 것 같은 느낌이 오거든요, 이렇게. 오! 오! 아닌데, 이거? 일단 한 번 더 하게 될 것 같아요.
Round one. Ready, go!
그치. 아까부터 시작부터 막 덤비더라고.
흐아, 흐아. 자, 그 빡치기로 그냥 날 때리쇼 하면서 그냥 머리를 들이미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솔직히 저거 앉아서 짠손으로 풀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가야겠어요. 빡치기로. 오? 으아, 으아, 따, 흐아. 박치기 괜찮네요, 기술. <laughs> 자, 마지막 게임. 근데 매치가 네 번이면은 좀 막판에 좀 고수가 걸렸으면 했는데 또 라우네요. 뭐야? 아니, 막 누르는데 내가 다 맞았네?
Round two. Ready, go!
아니, 저분 밑으로만. 나 미치겠다. <laughs>
Round three. Ready, go!
계속 돌면 나도 그냥 앉아 짠소리나 해야지.
Excellent!
이거 재미없게 끝나겠네요.
Round four. Ready, go!
따. 아, 이거는 좀 그렇다.
이건 내가 도망갈랍니다. 막겜을 다시 해야 돼. 자, 막겜은 어, 제, 제키. 어, 굉장히 매치 수가 많은데 어, 막겜을 아주 그냥 고수하고 하게 되었네요. 이렇게 끝내야지, 끝나더라도.
Round one. Ready, go! Excellent!
어, 고수인 것 같았는데.
Round two. Ready, go!
음! 아, 이거 오묘하게 지네. 아니, 이거 이분 이분도 이거 에? 어! <laughs> 잠깐! 아, 이분 스타일이 없어. 그냥 막, 막 누르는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지금 말리게 생겼네. 와, 저거만 쓰시는데? 아, 이거 위험하다. 제일 무서운 분 걸렸다, 이거. 옛날 뭐 에디, 철권의 에디처럼 막 누르는 것 같은데, 지금. 조심해야 돼요. 으아! 마지막 그냥 맞아주러 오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 아, 마지막 게임도 좀 약간 기대 못 미쳤는데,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